이벤트의 모든 것 이모입니다. 오늘은 프레딧 가입 이벤트 가지고 왔습니다. 프레딧이 여성들의 국민 어플인데 이번에 신규 가입 이벤트가 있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혜택이 아주 좋으니 많이들 가입하시고 100원으로 계란 10란 또 get get 하세요. 자, 살펴보겠습니다. 일단 가입하시면 적립금 5000원 지급하고요. 근데 이 친구 추천을 통한 가입만 5000원 지급하기 때문에 꼭 제 아이디 eventA를 넣어주시고요. 그리고 가입하시고 나면은 100원짜리 이벤트 쿠폰을 드립니다. 그러면 그걸로 신선한 쿠폰을 get 하시면 되는데요. 상세 내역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참, 이 모든 게 다 무료 배송입니다. 첫 구매 100원 쿠폰이고요. 밑에 보시면은 오렌지 콜라겐 with 샐러드, 레몬 라임 organic 립밤, 이것저것들 다 살 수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뭘 살까 고민하다가 짝꿍이 계란을 추천해줘서 신선란 계란을 구매하기로 했고요. 100원으로 이 신선란 요거를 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이벤트는 친구 추천 이벤트인데요. 이게 본인뿐만 아니라 친구에게도 5,000원 지급을 해줍니다. 근데 친구 추천 아이디를 안 넣으면은 5,000원 적립금을 받지 못하니까 꼭 추천 적립금 넣어주시고 가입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다 무료 배송이기 때문에 한 개만 시켜도 무료 배송이에요. 이게 프레딧이 큰 장점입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반숙란, 그리고 계란 10구, 그리고 그릭 요거트 이렇게 3개 구매했고요. 무료 배송으로 받으니까 아주 좋은 혜택이겠죠. 여러분들도 제 기억에 제가 한 1,000원 정도 쓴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이 혜택을 받으시고 가입 꼭 하시기 바랍니다. 가입 링크는 아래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안녕! 이벤트의 모든 것입니다.